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부산 꼴통할배입니다. 오늘 요 동네 경찰서 바로 옆에 전주 콩나물 국밥집 사천오백 원입니다. 사천오백 원. 자, 요 추가밥 무료로 또 사장님이 서비스로 이렇게 아, 좀 더 주시고, 요 안에도 보면 밥이 들었어요. 요 콩나물 안에 요도 이제 밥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. 저는 이제 밥을 좀 많이 먹는 편이 되다 보니까 아, 요렇게 이제 또 추가로 조금 더 주셨고, 요 다대기하고 이제 요거를 넣고, 예. 그다음 계란, 생계란 요거 하나 넣고, 그래서 뭐 요는 또 뭐 가격이 사천오백 원밖에 안 하니까, 아, 요 김치 하나만 나옵니다. 반찬은. 자, 맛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날계란하고, 어, 요 다대기하고 이렇게 넣었습니다. 넣고, 이 집이 국물 시원하게 좋아요. 예, 제가 웬만하면 안 올 건데 이 집이 그래도 콩나물 국기 좀 맛있습니다. 이게 국물도 시원하고. 자, 음, 예, 맛있습니다. 음, 김치. 김치가 아삭아삭 맛있네요. 자, 음, 음. 어, 그거. 자, 좀 먹고 찍도록 할게요. 아따, 오늘 내 묵 안 보였어. 막 밥 두 그릇 먹었어. 밥 두 그릇. 사장님이 막 또 밥 모자란다 해갖고 밥 한 그릇 더 서비스로 주시고, 김치 싹싹 끓여갖고 막 마지막에 어, 김치하고 해갖고 싹 다 먹었습니다. 예, 오늘 이 집 사천오백 원 콩나물 국밥, 그 동네 경찰서 바로 옆에 전주 콩나물 국밥 딱 돼 있습니다. 예, 한 번씩 오셔가지고, 어, 좀 팔아주세요. 예. 그리고 이 집은 일 년 삼백육십오 일, 어, 하루도 문 안 닫, 문, 아, 닫는 날이 없습니다. 왜냐하면 그 몸이 안 아프면 무조건 장사하니까 일요일도 합니다. 예, 오셔가지고 그 시원하게 콩나물국밥 한 그릇 하십시오. 자, 감사합니다.